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리듬 어드벤처 슈퍼 크레이지 리듬 캐슬을 무료 배포 중입니다. 구월 이십일 오전 영 시까지 무료로 배포됩니다. 해외 계정이라면 러그래츠 어드벤처스 인 게임랜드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소니는 최근 피에스 파이브 Pro를 발표했는데 그 높은 가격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피씨를 갖는 것이 더 비용 효율적이지 않을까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디지털 파운드리의 기술 편집자인 리처드 레드베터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누군가 피에스 파이브 Pro에 필적하는 성능의 피씨를 조립하려면 얼마나 많은 예산이 필요한지 물었습니다. 레드베터는 전체적으로 고려하면 피에스 파이브 Pro보다 훨씬 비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향상된 ray tracing은 현재 어떤 에이엠디 그래픽카드에서도 지원되지 않습니다. 기계 학습 및 ray tracing을 고려하면 가장 가까운 그래픽카드는 피에스 파이브 Pro의 성능은 아마도 가장 저렴한 사천칠십인 알티엑스 사천칠십이 오백사십 달러일 것입니다. 게다가 씨피유, 마더보드, 메모리, 전원, 섀시, 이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를 구입해야 하므로 전체적인 비용은 많이 늘어날 것입니다. 레드베터는 계속해서 다음과 같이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피에스 파이브 Pro의 실제 목표, 즉 피에스 파이브 Pro가 새로운 사용자와 이미 피에스 파이브를 소유하고 있지만 더 나은 피에스 파이브를 구입할 여유가 있는 사용자를 위해 설계되었다는 점을 간과했을 수 있습니다. 피에스포, 피에스파이브 게임은 많고 플레이스테이션 생태계에서 피씨 생태계로 도약하고 싶다면 이런 게임들을 포기해야 합니다. 레드베터는 이것이 베테랑 플레이스테이션 플레이어에게는 너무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플랫폼에서 피씨로 전환을 고려하는 플레이어에게는 이 문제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소니는 최근 곧 출시될 피에스 파이브 프로 게임 콘솔의 다른 그래픽카드에서는 아직 사용되지 않은 에이엠디의 차세대 ray tracing 기술이 탑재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이 소식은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수석 설계자 마크 서니가 기술 프레젠테이션 중에 공개했습니다. 서니는 피에스 파이브 Pro가 에이엠디의 로드맵에서 알티 하드웨어를 활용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소니가 에이엠디의 개발을 인센티브한 새로운 기술입니다. 맥세니는 피에스 파이브 Pro가 로드맵 아키텍처의 다음 단계로 에이엠디가 보유한 고급 ray tracing 기능 세트를 사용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이 기술을 사용하는 다른 에이엠디 지피유는 시장에 없습니다. 맥세니는 또한 새로운 기술에 대한 개발자의 반응이 압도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소니는 피에스 파이브 Pro의 광추적 성능이 피에스 파이브의 이에서 삼 배라고 주장합니다. 피에스 파이브 Pro가 피에스 파이브보다 일 점 육칠 배 더 많은 그래픽 컴퓨팅 장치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것만으로도 이론적으로 원시 조명 추적 성능이 일 점 육칠 배 향상될 수 있습니다. 피에스 파이브 Pro가 에이엠디의 기존 라디온 알엑스 칠천 지피유와 동일한 르엔나 삼 ray tracing 하드웨어만 사용하는 경우 이론적 ray tracing 성능 향상은 일 점 육칠 배 일 점 오 배, 즉 이 점 오 배가 됩니다.
이는 피에스 파이브 Pro가 르엔나 삼의 ray tracing 하드웨어만 사용하더라도 성능 향상은 소니가 주장하는 피에스 파이브 프로 ray tracing 성능 개선 범위와 일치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피에스 파이브 Pro의 ray tracing 구현에 대한 기존 소문에 따르면 피에스 파이브 Pro는 엔비디아나 인텔이 지피유에서 제공하는 것만큼 완전한 ray tracing 하드웨어 가속 기능 세트를 아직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피에스 파이브 Pro의 ray tracing 성능은 엔비디아와 일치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에스 파이브 Pro의 가격은 육백구십구 달러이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곧 출시될 고가의 피에스 파이브 프로 콘솔 외에도 소니는 피에스 파이브 홈 인터페이스를 위한 새로운 기능을 설계했습니다. 이를 통해 플레이어는 홈 인터페이스에 새로운 맞춤형 환영 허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플레이어는 주변 장치의 전원 표시 아이콘의 듀얼센스 컨트롤러 및 펄스 익스플로어 무선 헤드셋 외에 피에스 브이알 투 아이콘도 있다는 세부 사항을 발견했습니다. 컨트롤러와 헤드셋 모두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피에스 브이알 투 헤드셋은 무선 기능이 없고 피에스 파이브 콘솔에 유선으로 연결해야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암시하는 것으로 일부 플레이어들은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플레이어들의 논의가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소니는 웰컴 센터를 소개하는 공식 블로그에서 그림을 바꿨습니다. 피에스 브이알 투의 전원 표시 아이콘이 제거되고 컨트롤러 아이콘으로 대체된 것을 분명히 볼 수 있으며 이는 피에스 브이알 투의 무선 버전을 기대하는 플레이어를 완전히 걱정하게 만듭니다. 레지던트 이블 사 리메이크 이후 많은 사람들이 리메이크될 다음 게임이 누구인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더스크 고렘의 내부 정보에 따르면 레지던트 이블 코드네임 베로니카와 레지던트 이블 코드네임 제로는 캡콤이 현재 개발 중인 게임의 유일한 리메이크이며 많은 사람들이 바라는 레지던트 이블 게임은 아닙니다. 레지던트 이블 오는 십오 년 전인 이천구 년 삼월 오일에 출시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캡콤은 왜 레지던트 이블 사 이후 레지던트 이블 오를 리메이크하기로 결정하지 않았습니까? 고렘 자신도 레지던트 이블 오의 그래픽과 게임 플레이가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으며 캡콤은 이를 리메이크하기 전에 몇 년을 더 기다리고 싶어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리메이크된다면 원작 게임과의 격차가 줄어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크고 그것은 충분히 놀랍지 않을 것입니다. 몇 년 후 리메이크를 선택한다면 기술적인 관점에서 볼 때 향후 몇 년간의 기술 발전은 더 커질 것이며 리메이크 버전과 원본 버전 간의 격차도 더욱 커질 것입니다. 고렘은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레지던트 이블 사가 이미 리메이크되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레지던트 이블 오가 다음 리메이크라고 생각하는 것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레지던트 이블 사 리메이크는 주로 레지던트 이블 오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더 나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후자는 레지던트 이블 사의 속편입니다. 팬들이 정말 레지던트 이블 오 리메이크를 원한다면 결국에는 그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캡콤이 기다리기를 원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래 기다릴수록 기술적으로 레지던트 이블 오 리메이크를 얻는 것이 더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레지던트 이블 오의 그래픽과 메커니즘은 여전히 시대를 초월합니다. 리마스터의 경우 약간의 개선이 있었지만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오래 기다릴수록 이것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그러나 나는 그들이 데드 라이징과 같은 레지던트 이블 오의 디럭스 리마스터를 할 계획인지 항상 궁금했습니다. 시간이 말해줄 것 같아요. 디럭스 리마스터를 통해 큰 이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레지던트 이블 게임이 있다면 그것은 바이오 하자드 레벨레이션스 일과 이입니다. 이러한 게임의 변화를 주고 그래픽을 개선하고 플레이하기 더 좋은 느낌을 갖게 하면 많은 재미가 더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이가 퍼블리싱하고 어센던트 스튜디오즈가 제작한 일 인칭 마법 슈팅 게임 이모탈스 오브 아베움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공식 출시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처음 출시되었을 때 엇갈린 평가를 받았고 상업적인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이에 어센던트는 게임 출시 한 달 만에 정리해고를 발표해 직원의 사십오 퍼센트를 해고했습니다. 올해 초 나머지 어센던트 팀원 중 상당한 부분도 해고되어 어센던트의 미래가 불확실해졌다는 사실이 보고되었습니다. 그러나 록스타 설립자 단 하우저가 록스타를 떠난 후 설립한 업서드 벤처즈는 최근 어센던트의 전 핵심 팀 직원 약 스무 명을 흡수하여 새로운 스튜디오인 업서드 마린을 설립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업서드 마린은 캘리포니아주 산 라파엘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어센던트 스튜디오즈 창립자이자 게임 디렉터인 브렛 라빈즈가 이끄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새로운 게임 개발이 계속됨에 따라 팀도 확장될 것입니다. 스튜디오의 새 게임은 아직 발표되지 않은 대체 업서드 세계를 배경으로 한 스토리 중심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설명됩니다. 업서드 벤처즈는 이전에 여러 크로스 미디어 프로젝트의 기반이 될 두 개의 우주인 아메리칸 케이퍼와 에이 베터 파라다이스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스튜디오는 지난 오월 자사의 첫 번째 비디오 게임 프로젝트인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도 준비 중이라고 밝혔는데 이것이 새로 설립된 업서드 마린과 동일한 프로젝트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